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이 시간부터 이제 십팔 강 장문 독해 지문 유형 살펴볼 겁니다. 자, 좀 해석 위주로 이번 강은 진행하려고 그래요. 전체적으로 해석, 흐름, 음, 쭉 글 조감하고 이제 문장 해석 정확히 하면서 어, 직독직해하는 연습들 좀 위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두 문제가 딸려 있죠, 그쵸? 어, 문제도 풀고 해석도 하고. 자, 그래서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 할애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자, 자, 일단 장문 독해 유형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유형으로 일단 나오고요. 음, 뒤에 가서 또 스토리 장문도 있거든요. 이제 그거는 또 뒤에 가서 나오는 건데 그거는 이제 건너뛰니까. 자, 제목 문제가 하나 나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목 문제가 하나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이제 낱말의 쓰임 문제. 자, 이것도 또 하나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출제 경향을 보인다라는 거 미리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일단은 단어도 사실 표면상의 의미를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문맥적으로 제대로 단어가 적절하게 쓰였는가 그 여부성을 판단하려면 어느 정도 주제와 결부되는, 자, 연결해서 그 문맥의 낱말 쓰임을 정확하게 캐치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문장입니다. <clears throat> 자, 뭐 문법적인 얘기도 중간중간에 할 거예요. 이 장문 독해는 원래는 독해하고 문법하고 어휘하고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또 독해 전체적인 사고에 방해가 될까봐 자, 이거는 한꺼번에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way, 한 가지 방법이야. 자, 어떤 방법이냐면 to, 아, 잠깐만요. 선생님이 장문 독해는 색깔을 조금 이제 두드러 보이게 할게요. 괜찮을 것 같아. 뭐 너무 지저분한 중간에 지우고요. 자, 이해 도와드릴게요. 자, 한 가지 방식이야, 그쵸? 자, 이게 주어고, 자, 동사는 would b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어떤 방식이냐면 피하는 방식이죠. avoid 다음에 ing. 자, contributing to. 자, 기여하는 것을 피하는 한 가지 방식이 있다. 뭘, 뭐에 기여하는 건데? Overhyping a story. 어떤 이야기를 과대 광고하는데 기여하는 것을 피하는, 그러니까 과대 광고를 피하는 한 가지 방식은 뭐냐면 이렇게 바로 이거다라는 거죠. 자, be to say nothing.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다. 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이제 과대 광고를 피하는 방법이겠죠, 당연히. 자, 그러나 자, 이런 연결사 세모 박스 치고 들어가면은 그러나 자, that is not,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것은 뭐겠어? 그렇지, 앞문장이겠죠, 그렇죠? 자, 이것이 is not a realistic option. 자, 현실적인 선택은 아니래요. 누구에게 있어서? 그렇지, 과학자들에게 있어서. 어떤 과학자들? Who feel a strong sense of responsibility. 자, 아주 강한 책임감을 느끼는 그런 과학자들에게는 음, 어떤 책임감을 갖고 있냐면은 to inform, 자, 알리는 거죠. 대중들에게, 그렇죠? 그리고 정책 입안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그리고 또는 to offer suggestions, 어떤 제안을 줘야 한다라는 강한 책임감을 느끼는 과학자들에게는 어, 영 선, 현실적인 그런 선택지가 아니래요. 맞습니까? 어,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과학자들이 정보를 전한다는 얘기는, 제안을 제공한다는 얘기는 그거는 사실 과대 광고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뭔가 내가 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해야겠죠. 자, 다음 문장 가볼까요? 자, speaking 해가지고 주어가 여기서부터 자, with members of the media 여기까지고 동명사 주어니까 자, 단수 취급하는 거 확인. 자, speaking with members of the media. 자, 미디어 구성들과 구성원들과의 대화는 advantage는 뭐야? 어, 장점, 이점을 지니고 있대요. 뭐 하는 데 있어서 in ing. 자, getting a message out. 자, 메시지를 설파하고 알려주게 하고, 자, 그리고 자, 앞에 이제 ing, 자, 여기 걸리는 겁니다. 자, 병렬 구조 반드시 이 자리 뒤, 뒤에 자리 확인하시면 돼. 자, 그리고 아마도 receiving favorable recognition, 아주 우호적인 인정을 받는 데는 이점이 있지. 만, 자, 그러나, 자, 그러나 나왔습니다. 자, it runs the risk. 자, 이것은 위험을 감수한다. 위험이 있다는 얘기예요. 음, 뭐의 위험? 어떤 그 오해의 위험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어떤 위험이 있냐면 계속 이제 위험에 걸리는 거죠. 어. The risk of 명사 나열인 거야. 이렇게. 자, 쭉 나열되는 거 함께 확인해 보실 겁니다. 자, 해석합니다. 뭔가 반복되는 뭐의 필요성? 반복되는 해명. Clarification 하면 clarify가 분명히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해명 정도의 의미로서 좀 문맥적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어디에 연루되고 얽히는 거야? Entanglement in um, never-ending controversy. 끝없는, 끊이지 않는 논란에 얽힐, 어? entangle, 얽히게 하다. 타동사거든요. 얽힐 위험이 있습니다. 음. 어, 어쨌든 나름 과학자들이 대중에게 알리는 수단 중에서 하나가 이제 미디어를 통한 이제 그런 정보 전달이겠죠. 뭐 과학 기사를 쓴다든지, 뭐 티비 대중 매체를 통해서라든지. 자, 어쨌든 그럴 경우에 이제 기사가 나름 객관화된 어, 그 사실 전달이라 하더라도 뭔가 보는 이로 하여금 이제 대중들의 니즈나 어떤 그런 그 시선은 다양하니까 뭐 오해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뭔가 잘못된 정보라면은 해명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과학적인 논쟁, controversy가 많이 있겠죠. 어, 스트레스 많겠네. 자, 따라서 그래서 가면 the decision of whether to speak with the media까지가 일단 주어고 동사 확인하면 자, 이게 주어야.
자, 결정인데 뭐 할지에 대한 결정이냐면 미디어와 소통을 할지, whether to speak with the media, 그에 대한 결정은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매우 개인화되고 개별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인가 뒤에 좀 구체화되지 않을까 싶은데 개인화된다. 자, 개별화된다. 어, 그 개인들마다 차이가 있다. 어, 자기들 선택의 영역이다라는 얘기인데, 자, 수십 년 전에, 자, 과거니까 확인. 자, it was unusual. Unusual이 그 평범하지 않은, 흔치 않은 일이란 얘기예요. 자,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자, 확인하면서 자, 넘어가 보도록 하죠. 흔치 않은 일이 뭐였냐면 그 지구 과학자들에게, 그렇죠? To have results, 결과를 얻는 것이. 어떤 결과? 흥미로운 결과. 미디어에게. 그렇죠? 그리고 따라서 few, 거의 없었다. 미디어 contact이 기대되는 게, 장려되는 것이. 여기까지. 자, 다시 말해서 아주 예전에는 그 과학자들이 미디어의 흥미를 끄는 결과를 얻는 것이 쉽지 않았고 흔치 않았어. 어. 아무래도 흥미를 못 끌다 보니까 뭔가 미디어와의 접촉이 기대되거나 encouraged, 권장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겠죠. 그쵸? 대중들에게 노출도 거의 안 됐었겠죠. 어, 그냥 고립된 세계에서 어쨌든 자기 연구만 몰두했던 거야. 자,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그렇죠? The few 확인, 거의 없었다 이렇게 가야겠죠. 자, the few scientists who spoke frequently with the media. 자, 미디어와 자주 소통을 했던, 자, 과학자들. 자, 근데 해석을 좀 정확히 하면은 극소수의, 그죠? 어, 그냥 소수의 정도로 앞에 이제 관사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석하면 좀 더 자연스럽겠습니다. 자, 어, 동사 확인. Were often criticized. 비난받았습니다. 뭐에 의해서? 동료 과학자들에 의해서. 왜 비난받았냐면 for plus ing, having done so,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미디어와 자주 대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동료의 과학자들이 너 왜 괜히 쓸데없이 그렇게 어 이거 비밀인데 왜 그렇게 이제 우리의 연구 사실을 왜 이렇게 사전에 공론화 시켜, 뭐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보면은 어, 형광펜을 쳐볼게요. 자, 상황이 좀 역전됐대요. 그쵸? 어, 그러니까 달라졌다는 얘기고. 자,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제 과거 얘기했고, 어, 이제 뒤에서는 이제 현재 얘기, 상황이 좀 반전되고 역전되고 달라졌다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자, as 왜냐면은 이유로 바라봅시다. 자, since 뭐 바꿔도 되겠죠? 자, 많은 과학자들이 느끼기 때문에 책임감을, 책임의식을 뭐 해야 돼? Get the word out, get um, to speak out. 말하는 거죠.
그렇죠? 사실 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overhyping a story 비슷한 거야. 어, 근데 과대 광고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because of the importance of the global warming. 어, 이런 거는 충분히 지구상에 다 알려야 되는 거잖아요. 지구 온난화 문제. 어, 좀 severe한 이런 문제들이죠. 이런 거의 중요성. 자, 그리고 관련된 문제에 대한 중요성을 speak out. 어, 대중에게 알리려는 그런 책임감을 느꼈다. 자, 그리고 많은 기자들은 share these feelings, 이러한 감정 같이 갖고 있으면서 게다가 많은 과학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뭐 발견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 find that 하면 생각하다. 자, 뭐라고 생각하고 있냐면은 자, 그들이 즐기고 있다고. 뭘? Media attention. 뭔가 미디어의 주목과 그리고 대중의 인정을 말입니다. 그것과 함께 따라오는. 여기서 it은 media attention이겠죠. 좋습니다. 어쨌든 노출, 뭐 노출을 즐긴다라는 얘기겠죠. 그렇죠? 이제는 음, 감정을 공유하니까 책임감을 느끼고 어, 뭔가 설파해야겠다, 공유해야겠다, 공론화해야겠다 라고 하는 이제 태도로 바뀐 거죠. 과거와는 달리. 됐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굳이 안, 얘기를 안 했는데 A, B, C, D에 지금 위치한 이 단어들 각자 반의어로 바꿔보는 거야. 그래서 말이 되면 정답이 되는 거고 그냥 놔둬도 되면은 일단 정답은 아니잖아. 그래서 일단 너무나 지금까지 해석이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흘러왔고 밑줄 친 단어의 자리값도 너무나 명확히 자리하고 있어서 괜찮다는 얘기고 나 특별히 건드리지는 않았어. 그럼 선생님 정답 오 번입니까? 뭐 다 소거됐다면은 일단은 정답이 오 번이 되겠죠. 한번 볼까? 확인해 주셔야 되니까. 자, 마지막 문장. 어, 문장이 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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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자, 근데 어차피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거는 thereby 라는 이 연결사가 또 보이고, 그쵸? 분사구문인 거 이제 나름대로 이제 좀 확인을 했잖아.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자, 구간을 좀 이 지점끼리 좀 나눠가지고 자, 근데 해석을 정확히 해보시면 어떨까? 자, 앞에 원인, 뒤에 결과, 뭐 이런 느낌으로. 자, 일단은 가보면은 음, 동시에, 그쵸? 자, 다른 과학자들은 계속해서 저항을 합니다. resist 다음에 반드시 ing가 나온다라는 거, 동사를 목적으로 취할 때 뭐에 대해서 저항해? 어, 또 뭐 그 speak out이겠죠. 바꿔쓰기 speaking with reporters. 자, 기자들에게 말하는 거. 그러니까 대, 기자들과의 대화를 계속 거부하고 자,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preserving 더 많은 시간을 보존한다, 남겨둔다. 음, for their science 과학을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남겨두고 어, 뭐 그렇게 이제 미디어와 접촉할 시간에 자기 연구실 실험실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and 그리고 자, running the risk라고 나왔습니다. 여기서는 목적어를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목적어가 일단은 위험성이야. 뭔진 몰라도 위험. 위험을 run 하면은 감수한다가 되고 자, 뭔가 피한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어떤 위험이냐면은 of being misquoted. quote가 이제 인용하다잖아. 잘못 인용되는 위험과 그리고 다른 불쾌한 일들, 그런 상황들을 감수하겠니, 피하겠니?
어? 아, 그러니까 사실 동시에라고 했던 이 지점부터는 어, 전체 흐름이 음, 앞에 있는 내용과는 조금 다른 내용, 다른 태도의 과학자들. 어? 좀 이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동시에 다른 과학자들이라고 했잖아. 이해됐어요? 어, 그러니까 앞에 이 사람들과는 좀 정반대의 가- 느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란 얘기지. 어, 정반대의 태도를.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은 이제 뭔가 책임감을 느껴. 어, speak out 해야 할. 오케이? 대중과 하나가 될 거야. 뭐 이런 느낌. 이제 기자들과 자주 만날 거야. 이런 느낌. 근데 뒤에 이제 다른 과학자들 이놈들은, 아, 이놈들이래. 이 사람들은 어, 접촉을 꺼려하는 거죠. 왜? 아니, 여기 나왔잖아요. Resist speaking with reporters. 자, 그에 따라서 발생하는 결과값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런 위험성을 어떠하게 어떻게 하겠어? Associated with the 어, 이 미디어 노출, 보도와 관련된 이렇게 꾸며주니까 미디어 노출과 관련된 어, 이런 불쾌한 어, 상황들을 그리고 misquoted 이런 상황들을 당연히 running 감수하는 게 아니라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피하겠죠. 됐습니까? 자, avoiding 정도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어, 선생님 왜 여기 ing예요? 라고 묻는다면은 자, 선생님 여러분들 어, 내가 뭐 혼내지 못하지만 <laughs> 자, 아무튼 앞에 병렬 구조야. 뭐 몰랐다 쳐. 어, 모를 수 있어. 자, 그래서 접속사 앞뒤로 이제 분사구문 병렬 구조 확인합니다. 자, 됐죠? 자, 여기까지 전반적으로 해석 도와드렸고요. 자, 주제 잡아봅시다. 아, 과학에 대한 이야기. 아, 미디어에 대한 이야기. 자, 두 개 결합시켜 과학자의 미디어 접촉. 옳은 것인가? 안 좋은 것인가? 자, 라고 하면은 일 번 봅시다. The, 어, The troubling relationship. 자, 뭔가 잘못된 뭔가 그런 관계. 어, 과학과 미디어의, 과학자와 미디어의 잘못된 관계는 아니죠. 그렇죠? 잘못된 관계는 아니고 뭔가 문제되는 관계는 아닙니다. 어, 오히려 지금 미디어와 같이 이렇게 뭐 상생할지 아니면은 뭐 좀 멀리 할지 이에 대한 논쟁거리 아니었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자, 과학자들의 선택. 음, 미디어에 노출이 될 것인지 말 것인지. 자, 정답 몇 번입니까? 그렇습니다. 이 번입니다. 과학자들의 선택. 갑론을박 나눴었죠? 그렇죠? To be exposed to the media or not. 자, 확인되셨어? 자, 좋습니다. 정답 이 번입니다. 뭐 나머지는 읽으나 마나인데 그래도 자, 한번 해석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scientist 해가지고 과학자들, 과학자들. 음, be cautious 명령문 조심해. 미디어와 이야기할 때.
대화할 때 조심해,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주제는 아니야. 자, 사 번 딜레마인데 뭐에 걸친 딜레마야? 과학적 사실과 미디어의 어떤 관심, 주목 간에 걸친 어, 과학적 사실이 중요하냐 아니면은 어떤 인기에 편승하는 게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딜레마에 빠진다? 아, 그런 얘기는 절대 절대 아니었어. 자, 오 번에 의문문입니다. 누가 더 책임이 있을까요? 책임이 있을까요? 기후 이슈에 있어서 과학자, 미디어. 책임론 아니죠. 책임론 아니죠. 자, 절대 절대 지문에서 뭐 언급은 살짝 됐을지언정 어쨌든 부분 정보에 치우치지 마시고 전체 내용을 아울러서. 자, 이게 딱 타이틀, 자, 이제 top 여기 이 부분에 딱 타이틀로 있어야 돼. 여기다가 딱 제목을 캡션을 달고 글을 전체로 바라봤을 때 우리가 이제 뭐 어, 뭔가 게시판에 이제 그 뭐 이렇게 notice 이렇게 제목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 제목대로 이렇게 글이 펼쳐져야 되는 거죠. 뭐 이런 느낌인 거야. 자, 낱말씀이 적절하지 않은 거 몇 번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이 번 확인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전체적으로 해석하는 거 위주로 선생님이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 전체적으로 또 복습 잘 해주시고 해석 막힘없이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